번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분의 일인 삼차 함수 에프엑스와 실수 t에 대하여 방정식 에프프라임 엑스는 영이 닫힌 구간 t, t 플러스 이에서 갖는 실근의 개수를 지티라 할 때 지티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그랬습니다. 가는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자, 이 등식이 이보다 작거나 같다. 나는 지에프일, 지에프사는 이고 지에프영은 일이다. 에프오의 값을 구하시오. 그럼 이건 에프엑스를 구하라는 말이죠. 자, 여기서 우리는 뭐뭐라 하자 그러면 먼저 지티의 그래프를 그려낼 수 있어야 됩니다. 사실은. 어, 그래야 조금 더 정확한 어, 접근 방법이 되겠습니다. 뭐뭐라 하자 그러면. 자, 일단은 가와 나 조건에 의하면 일단 이건 알 수 있습니다. 에프엑스는 극값을 갖는다. 왜? 이미 여기서 G의 에프일은 에프일에서 시작해서 이까지의 극값이 두 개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극값이 두 개 있다라는 거 알 수 있으니까 나에 의해서 우리는 극값이 존재한다. 그리고 어, 일단은 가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가는 뭔지 모르니까 일단 지티를 한번 찾아봅시다. 그래프로. 자, 그러면은 삼차 함수를 제가 이런 삼차 함수죠. 이런 삼차 함수. 그러면 이때 극대를 알파라고 하고 극소를 베타라고 합시다. 그렇죠? 그러면 첫 번째 뭐가 되는 거냐면, 자, 이 베타 빼기 알파가 왜 그러냐면 t가 t에서 t 플러스 이까지의 실근의 이렇게 개수거든요. 자, 이면, 자, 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이 차 함수 f'의 그래프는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f'이. 그럴 때 f'이 이런 그래프가 됩니다. 그랬을 때 지티는, 자, 이건 이게 t축입니다. 자, 어, 여기가 이제 알파가 되는 거죠. 똑같이 알파, 여기가 베타가 됩니다. 베타, 베타. 예. 그러면 자, 알파 마이너스 이까지는 알파 마이너스 이까지는 함수값이 영이 되겠죠. 지티는. 왜 그러냐면 이때는 그 값을 하나도 안 갖습니다. 이때는. 그리고 알파 마이너스 이부터서 알파까지는 자, 하나 같겠죠. 음, 하나 같습니다.
그리고 알파일 때는 정확하게 알파랑 베타 다 갖는 거죠. 이가 되겠습니다. 지티는. 그리고 다시 알파를 넘었으면 베타 하나밖에 안 갖겠죠. 어, 그렇죠? 그 다음에는 베타 이상은 이제 빵개가 되겠습니다. 요거 이쪽이 되는 거죠. 베타일 때는 한 개죠. 예, 이런 그래프가 이제 지티가 되는 거죠. 자, 지티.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자, 두 번째로, 자, 이번에는 베타 마이너스 이가, 아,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알파가 이보다 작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번에는 지티가, 아, 어떻게 그려지는지 한번 봅시다. 이거 F prime, 여기 알파 베타인데, 이번에는 이 거리가, 이 거리가 이보다 작습니다. 이보다 작을 때, 어, 이보다 작으면, 자, 여기가 알파가 되고, 자, 여기가 베타가 되는 거죠. 똑같이. 자, 요거 아까랑 똑같습니다. 알파 마이너스 이일 때까지는 똑같이 다 영이 되는 거죠. 어, 영 됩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 좀 주의해야 됩니다. 이 구간이 알파 베타 구간이 이보다 작으니까 베타 마이너스 이까지, 여기가 베타 마이너스입니다. 베타 마이너스 이까지 바로 얼-, 얼마가 되냐면 개수가 하나가 되죠. 그렇죠? 음, 이거 지금 빈칸인데, 요 베타일 때 빈칸입니다. 빈칸. 그리고 베타 플러스 이부터 알파까지는 다 이가 됩니다. 그리고 알파부터, 알파부터 베타까지는 또 일이 되죠. 어, 그리고 베타는, 어, 일 되고, 그 다음에 베타보다 크면 빵개가 되겠습니다. 이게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이일 때입니다. 음. 자, 그리고 이번에는 세 번째로, 세 번째로 베타 빼기 알파가 이보다 큽니다. 이보다 크면 이번 좀 넓게 그려볼까? 이렇게, 음, 이렇게 넓게. 자, 여기가 알파 베타고, 자, 이번에는 요 구간이 이보다 큰 구간이 되겠죠? 자, 크면은, 자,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가 됩니다. 그렇죠? 예. 자, 그러면은 똑같이, 똑같이 여기가 알파 마이너스 이가 있습니다. 알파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는 빵개가 되고, 어, 그렇죠. 그 다음에 알파 마이너스 이부터서 알파까지는 자, 하나가 됩니다. 모두.
그럼 알파를 넘었을 때 이게 이보다 크니까 요 구간이 이보다 크니까 빵개가 됩니다. 어디까지? 자, 여기서 이 사이에 이번엔 베타 마이너스 이가 있습니다. 이 베타 마이너스 이까지 빵개가 됩니다. 이렇게 빵개가. 음. 그리고 여기가 한 개. 다시 베타까지 하나가 되고 베타부터 영이 되는 거죠. 아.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베타 빼기 알파 간격에 의해서 지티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데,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가조건을 보십시오. 모든 실수 A에 대하여 우극한과 좌극한의 합이 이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근데 일 번은, 일 번은 제가 요 구간에서는, 요 구간에서는 제가 지금 색칠하고 있는 이 구간, 요 구간, 다시 한번 요 구간에서는 좌극한과 우극한의 합이, 합이 얼마가 되는 거죠? 사입니다. 벌써 사. 예, 합이 사. 여기서는 합이 사가 나옵니다. 그렇죠? 음. 여기서는 합이 사가 나옵니다. 두 번째 경우는 이 경우에서는. 그러니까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안 됩니다. 자, 근데 삼 번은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옵니다. 그렇죠? 어, 삼 번에서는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이 이제, 이제 하나가 있는 게, 그래서 지금 일 번과 삼 번이 좌극한과 우극한의 합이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됩니다. 일 번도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됩니다. 왜? 여기 알파에서 함수값이, 요 알파에서 함수값이 이지만 극한값은 좌극한, 우극한은 모두 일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때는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성립을 합니다. 그래서 가조건에 의하면 요 이 번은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삼 번에서는 분명히 뭐라고 했냐면 나 조건에서는, 죄송합니다. 나 조건에서는 지에프 일과 지에프 사는 이라고 했습니다. 하여튼 G의 함수값은 이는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가 없죠. 그러니까 나 조건을 여기선 또 만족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에서는. 그래서 우리는 가와 나를 모두 만족하는 것은 일 번이다. 그래서 우리는 극대값과 극소값이 어떻게 된다? 간격이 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베타가 알파 플러스 이가 되는 거죠. 그렇죠? 알파 플러스 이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자, 나 조건을 봅시다. 나 조건에 G의 F의 일이 이라고 했습니다. G의 에프 일이 이면 왼쪽 그림을 보십시오. 아니죠. 그 아래쪽 지티의 그래프를 보면 이가 되는 함수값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뭐밖에 없죠? 알파밖에 없죠. 그러니까 에프 일은 알파고, 그렇죠? G의 F의 사도 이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F의 사도 알파가 돼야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요 두 개에 의하면 에프엑스를 다음과 같이 적을 수 있겠네요. F 빼기 알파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분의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분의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사, 그리고 근이 뭔지 모르니까 엑스 마이너스 케이라고 두겠습니다. 그렇죠? 음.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에프엑스, 에프엑스는 이분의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케이 플러스 알파. 이것이, 아, 알파는, 이것은 x는 알파와 알파 플러스 이에서 극값을 갖죠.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f prime x인, 자, 이것을 전개해서 미분해, 미분 계산했습니다. 이분의 일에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이 케이 엑스 플러스 오 케이 플러스 사. 자, 이것의 두 근이 이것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것의 두 근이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우리는 요거 두 개 합 이 알파 플러스 이는 요거 삼분의 요거 십 플러스 이 케이가 되고, 그렇죠? 요거 알파 곱하기 알파 플러스 이는 곱순 우리는 삼분의 이렇게 오 케이 플러스 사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왼쪽에 있는 식을 이렇게 알파는 삼분의 이렇게 이 플러스 케이라고 하고 나서 여기다가 대입하면 케이에 관한 식을 우리는 얻을 수 있겠죠. 그래서 따라서 우리는 케이가 얼마가 나오냐면 음, 사하고 일이 나옵니다. 음, 사하고 일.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아, 여기까지 이해하는 것도 대단히 어, 어려운 내용이었습니다. 그죠? 지티를 그려서 그 지티 중에서 만족되는 것을 우리는 찾아내고 일 번을 찾아내고 이제 나 조건에 의해서 에프엑스를 지금 찾아내기 위한 과도입니다. 그럼 이 K 중에서 어떤 것이 돼야 될까? 첫 번째, 자, K가 사라고 해봅시다. K가 사면은 알파가 얼마가 되는 거냐면 이가 됩니다.
그렇죠? 음, 그러면은 에프엑스는 이러고 되겠습니다. 이분의 일에 요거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음, 제곱이 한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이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에프 영은 얼마입니까? 에프 영이 십이 나옵니다. 그러면 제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요 그래프는 자, 이런 그래프고, 그렇죠? 알파가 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사고, 그리고 자, 사랑 같은 함수값을 갖는 것이 일이 돼야 되겠죠. 지금 나 조건이 이겁니다. 그러면 에프 영은 어디냐면 여기가 십입니다. 그러면 십 붙어서, 십 붙어서 저 마지막에 있는 조건 있죠. F의 G의 F의 영은 일이냐라고, 이것은 F의 영 붙어서 F의 영 붙어서 F의 영 플러스 이까지 그 값이 하나 있다는 뜻이죠. 근데 그 값이 없죠. 왜 그러냐면 에프 영이 지금 십이니까 여기서부터 십이까지 사이에는 그 값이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K는 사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이건 지우겠습니다. 다시. 자, K가 사는 아니다. K가 사가 아니니까 우리는 두 번째, 자, 이제 K가 얼마다? 일이면 아, 알파가 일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그때의 그래프를 미리 그려놓고 할까요? 자, 이런 그래프고, 자, 여기가 얼마냐면 일이고, 자, 여기가 삼이 되는 거고, 에프 이하고 같은 함수값이 여기가 사가 되는 거죠. 음. 그러면, 그러면 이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자, 이러고 됩니다. 이분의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엑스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이 되고, f의 영을 조사해 보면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는 어, 그렇죠. t가 t부터 t 플러스 이까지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는 그 값이 하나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즉 g의 f의 영은 얼마다? 일이라는 것을 만족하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는 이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에프엑스가 이거고 f의 오는 구다라고 우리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상당히 어, 어려운 문항입니다. 제가 풀이를 많이 좀 지워서 이렇게 간단하게 보이지 풀이가 상당히 긴 그런 문항이 되겠습니다. 네, 팔십 번은 다시 한번 성질 공부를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